천만 원 초반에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쵸. 한 초중반대로 가능합니다. 계산해서 자막으로 띄워주세요.
어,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저처럼 낚시, 캠핑 이런 야외 활동을 많이 즐기실 텐데 캠핑카를 구매하시기엔 사실 큰 부담이 되는 게 현실입니다. 사실 저는 지금 가정이 없기 때문에 이 인승으로 개조한 스타렉스를 이렇게 캠핑카로 타고 다니는데, 사실 이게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 인승 차를 캠핑카로 개조해서 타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큰 부담이 있어요. 왜냐하면 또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있으실 거고, 또 와이프가 싫어할 수도 있고, <laughs> 또 아이들이 있으시다면 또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는데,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좀 캠핑카를 구매하기엔 사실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 사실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취미 활동도 지킬 수 있고, 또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지킬 수 있고, 이렇게 데일리카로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용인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지금 용인에 있는 엠리무진 본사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들어볼까요? Come on, come on. 자, 들어와 보시죠. 자, 지금은 이제 엠리무진 전시장에서 공장으로 왔는데, 여기서 저희 세리님, 설명을 해주실 세리님을 만나서 한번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세린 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진짜 가성비 좋기로 소문나고 필요한 요소만 가득가득 담은 이 차량 프로모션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차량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하이 루프가 올라갔는데 정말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어요. 사실 이렇게 하이 루프가 올라간 거는 이제 막 칠, 팔천 막 넘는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오늘 이 뉴패밀리 프로모션을 사천팔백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대박입니다.
사천팔백만. 근데 혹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 명우님 채널에서, 네, 그 명우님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는 그 얘기를 듣고 왔는데, 혹시 홍미자 채널을 위한 프로모션은 혹시 없을까요?
어, 네네네. 맞아요. 그쵸. 사실 이렇게 사천팔백만 원대로 나오는 거는 진짜 우리 특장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희가 단 스무 대만 준비를 했어요. 계속해서 하는 프로모션이 아니라 단 스무 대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발빠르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딱 홍미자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한 단 스무 대, 딱 스무 대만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아, 저 홍미자님 거 보고 왔어요 라고 전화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이렇게 뉴패밀리 프로모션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 차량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좋습니다.
네.
아, 먼저 사실 저희 엠리무진이 스틸 루프 잘하는 거 홍미자님도 아실 거예요.
아, 네, 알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에프알피도 잘합니다. 에프알피가 이 도장 처리도 정말 우수하게 타, 다른 타사랑 정말 다르게 우수하게 잘 만들기 때문에 전혀 이질감도 없고요. 거기다가 이제 C필러에 있는 날개 모양을 루프에 그대로 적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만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더 저렴한 버전으로 이제 뉴패밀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은 운전석이랑 조수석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 열부터 제가 설명을 차근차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일 열 보시면요. 아, 지금 폼이 약간 굉장히 다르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사실 폼 보강 작업을 정말 잘해요. 이제 사실 순정 카니발 생각하면 팔 티 되게 미미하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무려 사십오 티까지 폼 보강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팔 티부터 사십오 티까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저처럼 뭔가 아, 나는 푹신하고 팡팡한 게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십오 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나는 하드한 게 좋다, 좀 체격 크신 분들, 남성분들은 좀 하드한 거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팔 티, 팔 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의 취향이 어떤 취향일지 몰라서 저희가 선택권을 정말 마구마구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이 시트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자, 이 폼 보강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보통 여성분들은 이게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죠.
네. 그쵸. 장시간 운전했을 때도 이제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폼 보강을 빵빵하게 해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엉덩이랑 허리 부분에 다 폼 보강이 들어간 거거든요, 사실.
와, 오, 이거 너무 푹신푹신한데요?
어떤가요? 편하죠? 그러니까 우리 유튜버님처럼 이렇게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십 티나 뭐 사십오 티 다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응. 어, 근데 아이보리 색상이 조금 때가 잘 타잖아요.
네. 아, 그쵸.
혹시 색상은 이거밖에 안 되는 건가요?
아니죠. 저희가 무려 열세 가지 선택권을 드릴 거예요.
열세 가, 색상이 열세 가지나.
네.
네.
뿐만 아니라 이 일 열에 버켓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버킷 시트가 뭐죠?
이 버켓 시트가 원래 이제 경주형 스포츠카에 탑재가 되어 있는 건데, 이제 코너링 돌 때나 이제 장시간 이용했을 때 몸이 막 쏠리잖아요.
어.
그래서 코너링 돌 때 내 몸이 확 쏠리는 거를 이 버켓 시트가 방지를 해줌으로써 이게 또 엠리무진 최초 적용이에요.
음.
어디 가서 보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리무진 시트라고 해서 다른 데는 정말 말만 리무진 시트인 데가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앉아보시고 체험해 보셔야 돼요. 직접 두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실내 구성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독립형으로 되어 있어요. 좌석 모두가. 그래서 이 열, 삼 열 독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중간 공간 활용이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 짐 많고 낚시 가시는 분들도 짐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테트리스처럼 짐 다 넣고 그때마다 우겨넣고 되게 힘드셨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 활용이 좋은 뉴패밀리다. 지금 이 열, 삼 열이 떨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에 앉아보았는데, 아, 지금 이렇게 뒤로 보니까 또 중간 공간이 정말 넓어요. 그러면은 이제 낚시터 가시는 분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여행 많이 가시는 분들, 진짜 여행 짐들 테트리스 하실 필요 없이 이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회전이 된다고.
아, 맞아요.
사실 저희가 이 이 열이 회전판이 밑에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회전판이 정말 마감 퀄리티가 되게 좋은데 타사 회전판들 보면은 이제 바닥재나 이 마감 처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우리 여성분들이나 우리 아이들이 그 회전을 돌릴 때 손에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저희는 마감 처리를 깔끔하게 해놨기 때문에 그럴 걱정 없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앉아있잖아요. 이게 되게 가죽이 엄청 부드러워요. 나 지금 이거 <laughs> 너무 부드러워, 가죽이.
<laughs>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laughs> 응, 가죽이 진짜 부드러워요, 여러분.
<laughs> 사실 저희가 마이크로 원단이라고, 이런 마이크로 원단이 천연 가죽 소재와 비슷한 소재인데 오래 장시간 이용을 해도 푹 꺼짐 현상도 없고 이런 바지, 이런 청바지 이염 현상도 전혀 없고 이 상태 그대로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음. 음. 강아지 배 만지는 느낌이에요.
아, 지금 보시면요, 이 시트 패턴 다 떠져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네.
이게 가죽을 꽉 잡아줘서 가죽이 늘어지는 걸 방지했거든요, 저희가.
아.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 시트가 외주에서 떼우는 게 아니라 자체 제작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 공장에서 자체 제작으로 만드는 건데 이게 저희만의 기술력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 이 열, 삼 열도 이제 열세 가지 색상으로 투톤이나 네, 투톤도 되고 원색으로 다 선택이 가능하고요.
전부.
지금 보시면요, 사실 순정 카니발은 이 뒤에 luggage가 걸려서 뒤로 못 제친단 말이에요.
어, 네.
그러면은 되게 저희가 우리 그럼 항상 정자세로 가겠죠?
아, 그럼 순정 카니발은 이, 이렇게 가야 되나요? 이게 안 젖혀져요?
그쵸. 그쵸.
헉, 이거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저희가 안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게끔, 이동을 하게끔 만들어서 이 luggage 안 걸려서 뒤로 확 제낄 수가 있어요.
네. 어, 저 한번 제껴봐도 되나요?
됩니다. 좋습니다.
어디까지 제껴지나? 어? 어?
거의 다 제껴져요.
잠깐, 나 잠깐 자고 갈게. <laughs> 어, 어.
주무시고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이 유튜브는 제 겁니다.
<laughs> 어, 여러분. <laughs> 제가 지금 보고 있는 view인데, <laughs> 여러분, 저 너무 편안합니다, 지금. <laughs> 이게, 와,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그 사실 막 이제 아이들과 우리 뭐 여행 많이 가시는 분들은 의전 차량까지 굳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
어, 네. 그쵸.
저 같으면 가성비 있게 딱 이 필요한 구성만 가득가득 있으니까 이 뉴패밀리 선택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사실 이런 시트에서도 쉬셔도 되지만 이렇게 뒤로 제껴서 짐을 더 넣을 수가 있어요. 혼자 여행 가시는 분들도 정말 많잖아요. 요즘에 혼자 혼, 혼영, 뭐 혼밥 되게 유행이잖아요.
많죠, 많죠.
그럴 때마다 뒤에 아무도 안 타니까 짐을 더 넣을 수 있단 말이에요.
또 아빠들 혼자만의 시간 필요하거든요.
<laughs> 어, 그러면은 이 삼 열도 한번 저희가 앉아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먼저 가시죠.
네.
일 열, 이 열, 삼 열이 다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봉고차, 카니발차 이런 차 타면 삼 열이 별로 안 좋아요. 약간 깍두기 느낌?
음.
근데 저희는 일 열, 이 열, 삼 열 모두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어서 똑같이 편안하고 좋습니다. 엠리무진 자랑이 또 있습니다.
뭐죠?
바로 이렇게 저상 시트예요.
어.
이렇게 하이 루프가 올라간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고상 시트가 있으면 불편하겠죠.
완전 머리가 닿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버스 타면 맨 뒤에 차들 이제 차량의 시트를 타면은 고상으로 되어 있어서 몸이 흔들리거나 승차감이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저상 시트를 탑재를 해드렸거든요.
음, 네.
이게 영상에서 다 안 보여줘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고객님들한테 꼭 얘기를 해요. 영상에서 꼭 오셔서 앉아보셔라. 오셔서 앉아보는 거 돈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저상 시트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지금 다리 라인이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딱 떨어지거든요. 자, 거기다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쉴 때 보면 저희 루프 디자인이 신제품으로 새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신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저희 엠리무진이 잘하는 게 정말 많지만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금형 제작이에요. 이 금형 제작을 하면 쉽게 말하면 똑같이 찍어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똑같이 똑같은 품질, 똑같은 퀄리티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금형 제작이라는 게 사실 엄청 고가의 돈이 많이 드는 거거든요. 엠리무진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은 소중하신 분들이니까 저희가 고퀄리티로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저희는 이제 피스 작업, 못을 박아서 하는 방식이 아니라 양각, 음각을 딱 맞게 맞춰놨기 때문에 이 루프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타사도 루프 디자인 이쁜데 정말 많아요. 근데 피스 작업으로 되어 있으면 뚝 떨어지거나, 그쵸.
위험하죠.
거기다가 피스가 이제 헐거워지면 소리도 나고 잡음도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양각, 음각을 딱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럴 걱정 없습니다. 그쵸. 근데 이렇게 하이 루프가 올라가고 이 리무진 시트에 폼보강에 마이크로 원단에 다 했는데 사천팔백만 원대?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어, 카니발 순정이 얼마야?
하이 루프 올라간 것도 되게 비싸요.
그쵸? 그건, 그게 사, 네.
그 제일 안 비싼 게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오, 육천이에요. 왔다 갔다 해요.
그니까 그게 지금 순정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인 거죠.
네, 그쵸. 그리고 저희는 사실 지금 보시면요, 그냥 순정 시트를 커버링만 한 게 아니에요. 이게 다, 다 떼서 저희가 자체 제작해서 이런 리무진 시트, 이런 폼 보강을 다 만든 거예요. 이거 넣어주세요. 또 신제품이 저희가 롬마린 우드가 깔아드릴 거예요.
아, 그, 그, 봤어요. 나무로, 아. 지금 현재는 지금 마린우드가 지금 안 돼 있는데 출고가 될 때는 전부 마린우드로 돼서 출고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사실 저희가 비교하려고 지금 마, 바닥이 순정이거든요. 순정은 정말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우리 아이들이 막 진짜 맨발로 뛰어다니는 경우도 많고 이럴 때마다
음료수 흘리면은 아, 상상도 하기 싫어.
아우, 흡입기로 맨날 해도 그거 얼른 안 지워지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 순정 바닥을 평탄화 작업을 시켜드려요. 그래서 롬마린 우드를 깔아드렸습니다. 사실 이게 실제 선박, 배에서 사용되는 우드거든요. 그러면은 이 직사광선에 엄청 강해요.
사실 배가 이제 사용을 안 해도 항상 선박에 이렇게 묶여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햇빛을 쫙 받고 물에 계속 닿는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만큼 저희가 이 그 론마린 우드를 탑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장시간 햇빛을 받거나 물이 닿아도 일어나거나 나무가 깨지거나 그럴 걱정이 없어요.
내구성도 좋고 오염이 되지 않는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그쵸? 사실 이런 선박용 론마린 우드가 이제 엠이디 인증이나 유에스씨지 승인을 받아야 돼요. 이 두 가지 마크를 저희 받았습니다.
어, 네네네. 어,
순정 카니발과 정말 비교가 되는 이 바닥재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되게 고가예요. 근데 오늘 저희가 이 사천팔백만 원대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기본으로.
이 모든 게 다 포함된 가격.
네, 옵션 추가 아닙니다. 오늘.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구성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유종, 등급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이번 이 뉴패밀리 프로모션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요, 이 중간 공간을 계속해서 저희가 보여드렸는데 이 트렁크를 사용하면서 중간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보여드릴까요?
네. 네. 어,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트렁크 공간 앞에 서봤는데 지금 트렁크 공간도 상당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트렁크도 충분히 굉장히 넓어요.
그쵸. 근데 이제 중간 공간 활용도 엄청 넓다는 거. 이런 세로로 된 짐들 있죠. 스키 가시는 분들, 이제 뭐 낚싯대, 아니면 뭐 외거, 유모차 다 접어가지고 이 세로 중간 공간에도 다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제가 그럴 줄 알고 오늘 낚싯대를 챙겨왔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요? <laughs>
저희 구독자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여러분 낚싯대가 과연 수납이 될까 안 될까, 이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좋습니다.
무려 삼백 킬로그램를 넘게 제가 챙겨왔어요. 여러분 이거 제 원투대인데, 이 원투대, 이거 사실 찌낚시 가방이에요. 찌낚시 가방 중에서도 꽤 큰 사이즈인데 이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좋아요. 근데 진짜 넣을 때 너무 여유가 많은데요?
어, 근데 이거 그냥 막 그냥 들어가는데?
근데
더 이게 위로 쌓아가지고 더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중간 공간 활용이 좋네요, 진짜로.
이거, 어, 이거 여러분 낚시 가방 이렇게 넣고 요게 필요한 채비, 태클 박스 이렇게 쌓으면 충분합니다.
그만큼 공간 활용이 정말 쾌적하게 잘 되기 때문에 <gasps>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음.
자, 이렇게 이 중간 공간을 활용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 뉴패밀리가 인기가 많은 차 중 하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 사열 순정 시트를 그대로 유지를 했어요.
오.
사실 이렇게 구인승 차량으로 하면은 정말 많은 혜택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구인승을 유지하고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부가세 환급 다 받으실 수 있죠. 이제 버스 전용 차선 타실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다자녀 감면 혜택까지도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오늘 루프, 하이 루프 올라간 이 뉴패밀리 사천팔백만 원대인데 사업자 부가세까지 합하면 더 내려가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세린, 세린 씨, 그러면 사천만 원 초반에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쵸, 한 초중반대로 가능합니다. 계산해서 자막으로 띄워주세요.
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아래 띄워드릴게요.
<laughs>
<laughs> 세린 씨, 이게 뭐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회전을 이용을 해서 삼 열과 마주보게 만들었는데요.
오! 네.
어떤가요?
오, 여러분, 이게 앞 이 열이 회전이 돼서 이렇게 마주보면서도 대화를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마주보면서도 또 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회전, 원래 순정, 순정 카니발은 이렇게 회전도 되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안 되죠. 이런 회전 기능까지 저희가 이렇게 탑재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면은 이 중간 공간도 되게 넓어진단 말이에요. 이 시트 위에다 짐도 둬도 되고, 아니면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마주보면서 가도 되고, 같이 이렇게 마주보고 이야기하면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여기 한번 다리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좋습니다.
이게 피곤할 때 제쳐서, 앞에서 제쳐서 아까 제가 누워, 누워본 것처럼 그렇게 누워서 가도 되지만, 아, 또 사실 이렇게 다리 올리는 것만큼 편한 게 없거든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여러분 잠깐만, 내 발, <laughs> 다리가, 아, 다리가 안 나, 지금.
다리 안 닿아요, 지금.
<laughs> 다리가 안 닿습니다. 여러분, 저 다리 길어요.
그니까요.
제가 다리가 긴 편인데도 불구하고, 아, 혹시 이것도 젖혀지나요?
어, 최대한 더 더.
오, 오, 이것까지 젖혀져. 이, 우와, 잠깐만, 이건 진짜 침대인데?
오!
<laughs> 여러분, 이건 진짜 침대인데?
<laughs> 사실 삼 열이 젖혀지는 건 당연한 거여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쉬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몸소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한번 찍어주세요. 오!
진짜 편하죠.
완전 이렇게 완전히 눕는 것까지는 기대 안 했는데 이렇게 완전히 누울 수가 있네요.
사실 그 완전히 눕기도 되는데 이 시트가 또 푹신해서 더 행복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이 시트가 너무 푹신하니까 이렇게 좌석 회전까지 되니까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자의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이 차, 차량 높이는
그래도 지하 주차장 진입 다 가능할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출퇴근으로 평상시 운용하시고 언제든지 여행 떠나셔라 라고 하는 말이 이 지하 주차장 진입도 가능하고 다 가능합니다.
음. 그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쵸.
캠핑카의 가장 큰 단점. 지하 주차장을 들어가지 못한다. 데일리카로도 사용할 수 있고 캠핑, 캠핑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낚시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이렇게 세 가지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은 엠리무진.
맞습니다. 일석삼조 뉴패밀리.
일석삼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뉴패밀리 차량 보았는데요. 이렇게 하이 루프가 올라갔는데 사천팔백십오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늘 신제품 가득가득한 이 뉴패밀리 단 스무 대입니다. 스무 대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홍미자 유튜버 보고 왔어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십 대 풀어드릴 겁니다. 사업자 부가세 환급까지도 받으실 수 있고요. 다자녀 감면 혜택, 그리고 버스 전용 차선도 가능한 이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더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스무 대 사천팔백십오만 원으로 가져갈 수 있는 뉴패밀리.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세린 씨가 오늘 소개해주신 차량 소개는 끝, 끝이 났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엠리무진에서 스타렉스, 스타리아 차량도 취급을 하고 있다는 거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이거는 캠핑카 전용 차량으로 나온 캠핑 전용 차량인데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캠핑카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이 차량인데요, 여러분. 위에 보시면 사주식 팝업 텐트도 달려있고요. 와, 여러분 이, 와, 이 고급스러운 무엇? <laughs> 와, 여러분, 이 고급스러움 정말 무, 무엇이죠, 여러분? 너무 고급스럽다. 이거는 제가 정말 캠핑카를 실제로 타는 사람으로서 제대로 리뷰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암막 커튼도 이렇게 다 달려있고 여기 공간이 너무 넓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 공, 요, 아니 이 공간감이 도대체 어떻게 나올 수 있지? 아, 침대가 폴딩형이구나. 폴딩형 침대라서 이 공간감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스타렉스 캠핑카를 타고 있잖아요. 이 공간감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저, 저 여기 좁아가지고 이렇게 막 까치발로 걸어 다니는데 이 공간이 정말 넓어요. 그리고 이 바닥재 자체가 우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오염에도 굉장히 강한 타입이고, 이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식탁 겸 이렇게 사십 리터 냉장고도 여기 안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수전인가요? 어, 수전이네요. 여기 수전도 있고, 설마 말도 안 돼. 이거 온수 가능해요? <laughs> 이거 온수 가능한 캠핑카는 처음 봤어요. <laughs> 이 키친 세트가 이동이 됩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이동이 돼서 지금 제일 끝으로 밀었는데 보이세요? 이 공간, 이 공간 보이세요? 와, 저는 사실 캠핑카 타는 사람으로서 이 차 너무 탐납니다. <laughs> 너무 탐나요. 어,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있고 전자레인지 밑에 수납 공간 전부 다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전부 가능하고요. 보니까 이게 사주식 텐트, 팝업 텐트잖아요. 아, 그러면 이 사주식, 이 팝업 텐트의 장점은 여러분 입식이 가능하다는 점. 잠깐, 나 너무 못생기게 나올 것 같은데? 어, 하이힐을 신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와, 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리 씨, 이거 혹시 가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요?
사주식 팝업 텐트 포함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럼 스타리아 가격까지, 스타리아까지 전부 포함된 거죠?
네.
스타리아 가격까지 포함해서 전혀 비싼 가격이 아닌데.
맞아요. 저희는 신차 포함.
그러니까 이게 지금 스타리아 신차가 이 모든 옵션이 오천만 원이면
대단하죠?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이게 진짜 보-, 아, 여러분 이게 다 전동이라서 이렇게 앉으실 수도 있고 누우실 수도 있고, 이거는 사 인용이네요. 왜냐면, 아, 오 인용이에요? 이건 오 인용이에요. 여러분 안전벨트도 이렇게 다 있어서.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최저가 사천이백만 원대 하이루프 카니발부터 사주식 팝업 텐트, 풀옵션 스타리아까지 짧게 만나봤는데요. 구경하는 건 돈 들지 않으니까 꼭 매장 방문하셔서 앉아보시고 만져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문의 시 홍미자 유튜브 보고 문의드립니다 라고 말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